저희 지금 마사지 아까 받으면서 시간 때우다가 저녁 먹으려고 무이네 보케거리 지금 가고 있거든요. 저희가 원래 오토바이를 빌릴까 했었는데 갈 곳들이 그렇게 멀지 않은 곳들이 있어서 굳이 빌리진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얼마 가야 돼?
13분 1kg.
에? 그렇게 안 멀었어. 그래? 새우.
15만 đồng, 25만 đồng, 35만 đồng. 15만, 25만, 35만.
예, 이서만. 가리비가 작은 밖에 없네.
아, 3만 đồng.
더 큰 사이즈 없어요? 가리비?
아, yeah.
Big. 뭐 big.
Nè.
1 kilo.
This for you big one, no problem.
Almost
작네.
그러니까.
1 kilo. 1 kilo.
그래도 괜찮은데?
30만 원.
어?
아니야, 너 30만 원.
너?
28만 원.
새우는 큰 거 먹어야 되는데.
Ok, 1 kilo.
캔켈로. How much?
35.
35. 딴 데 가서 먹어, 어디 가서.
저거 얼마인데?
20, 25?
15.
너무 싸.
35 nè, big one. 새우물이 좀 비싸네. 와. Nè.
아,
Nè. Để mình nhìn cho nó rõ. <laughs> Ok. Ok.
여기서 먹자, 그냥. 이거 2km, 2kg, and 1kg, 1kg.
2 kilo. Ok. And ok.
야.
Rồi. Mẹ bình thường thôi chứ. Béo ở đâu mà.
먹어봐야
Ok, 1 kilo.
야. 큰 걸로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아. 오케이.
Nè.
오케이. 가자.
아, 시원하다.
도수 높아?
얼음 녹여야지, 이거.
도수 높아? 몇 도야?
어?
높은데?
조금씩 먹어.
일단 음.
괜찮아?
술안주.
이런 거 많이 배치하면 안 되는데. 좀만 먹어, 이거.
밥이 날라다니. 너무 날라다니는데.
아까 여기랑 좀 다르다.
원래 날라다니는 거 나 좋아하는데 이건 너무
타이거 새우 중이랑 대짜지. 아, 섞여 있네. 이게 큰 거고 이게 중짜네. 이게 더 커. 그렇게 안 독한데? 그렇게 안 독한데?
아, 똑같이 않은데 빈속이라서
아, 이거 먹으면서 먹어. 야, 오디오 못 쓰겠다, 씨. 바람 너무 많이 분다. 껍질 안 먹냐?
먹어도 돼?
난 먹는데.
오.
Thank you.
Gonna be 2 kilo.
Yeah.
예. 아, 이거 너무 많은데? <laughs>
존나 짜잘한 거 좋아. 안 많아 먹다 보면. 내일 여기 또, 내일 또 먹자. 해산물 무조건이다. 안 먹을 이유가 없죠? 새우 2kg 시켰는데 하나는 이렇게 따로 구워서 왔고요. 하나는 이렇게 꼬치로 구워서 왔어요. 얘는 양념이 별로 안 돼 있는 것 같네요. 네. 여러분 지금
아, 피만 맞네.
어?
신발
맞아. 새우 1kg 시킨 거랑 가리비 2kg 시킨 거 다 먹었고요. 그리고 저거 보드카 한 병 시킨 거랑 맥주 2병 다 먹었고, 가리비 하나 더 시킨 다음에 이제 또 뭐지?
뭐지?
오징어 500g쯤 더 나올 거예요. 그래서 지금 금액이 한 100만 동을 넘었어. 한국 돈으로 한 5만 얼마? 5만 원 후반 될 것 같은데? 네. 그래서 한국에서 먹는 것보다 훨씬 싸거든요. 특히 가리비 이거 한 접시에 1,500원 밖에 안 해요. 이거는 그냥 계속 리필해서 계속 시켜 먹으면 됩니다. 저희가 추가로 시킨 오징어 튀김이에요. 아, 칠리소스도 같이 주네, 아예 따로. 네.
와, 진짜 성공했다, 오늘. <laughs> 남김없이 먹는 거 성공했다.
어? 저희가 여기서 한 거의 6만원어치 먹고 이제 끝내려고요.
저는 더 먹을 수 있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아, 나 못 먹겠는데, 너?
왜 먹어? 110만, 115만 2천 동.
115, 대충 비싼데?
맥주 하나 더 시켜.
오케이. 맞아. 아, 하나 더 시켰구나. 정확해.
아, 지금 다 먹고 다시 숙소 가는 길이고요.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해서 마칠게요. 네. 이제 가서 내일 또 3시에 일어나야 돼가지고 빨리 끝내야 될 것 같아요.
지금 시간 알려줘야지.
지금 시간 8시입니다. <laughs> 네. 다음에 봐요.